첫 번째 재생크림을 추천드리는 게 재생크림. 피부가 뭘 발라도 건조해. 그리고 뭘 발라도 뭔가 좀 따갑고 뭐 예민하고 그런 경우에 이제 이런 크림을 쓰시면 많이 도움이 되죠. 이건 너무너무 제가 또 좋아하고 추천을 많이 드렸던 크림. 염증을 또 완화시키고 그리고 피부에 진정 효과가 큰 제품이다. 얘는 이제 올리브영에서도 팔죠. 그리고 이제 할인할 때 사면은 굉장히 또 괜찮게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재생크림 같은 경우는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원장님, 딱 좀 크림을 보고 계시네.
네.
안 그래도 제가 오늘 재생크림 좀 여쭤보려고 했거든요.
네. 네.
재생크림의 종류가 워낙 많기도 하고 재생크림도 뭔지도 잘 모르겠고 사실 크림이 너무 많아서 오늘 이런 거 좀 정립 한번 쫙 해주시고, 원장님이 직접 사용하고 계신 재생크림들도 있죠?
맞아요. 네. 아, 있죠.
그런 거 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아예 제품을 추천해 주실 수도 있나요?
일단은 재생크림이 또 뭔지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내 피부에 어떤 재생크림이 맞는지도 알아야 되고, 오늘 설명할 게 너무 많아요.
네. 그쵸. 아, 바로 가시죠.
가시죠.
네. 원장님, 일단 인트로에서도 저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재생크림이 뭔지 아예 그 자체가 헷갈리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저를 포함해서. 재생크림이란 게 도대체 뭐예요?
사실 재생크림을 사람들이 좋아하기 시작한 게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유튜브를 통해서 이 재생크림이 뭔지를 알기 시작한 다음에부터 그때부터 재생크림을 많이 쓰기 시작한 것 같아요. 이거랑 좀 헷갈리게 수분크림이 또 있죠.
네.
수분크림은 말 그대로 보습을 해주는 크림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영양소가 엄청 많고 그런 건 아니고 나는 너한테 보습을 공급해줄게, 이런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재생크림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피부를 좀 재생을 도와주는 크림이다, 그런 식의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어휴, 무슨 말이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피부를 지키고 있는 성벽이 있다고 했죠. 피부 장벽이라고 합니다. 피부 장벽에 재료가 되는 역할을 하는 재생크림이 있고요. 돌멩이도 들어가고 자갈도 들어가고 흙도 들어가고 이 재료 역할을 해주는 게 또 중요하겠죠. 그게 첫 번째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성벽이 이렇게 견고해요. 근데 성벽을 좀 더 튼튼하게 철판을 두르거나 혹은 이 성벽을 좀 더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재생크림이 있고, 자, 그럼 만약에 성에 불이 났어. 그거를 이제 염증이라고 하는데, 그런 성벽에 불을 좀 완화시켜주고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그런 재생크림이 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재료가 있고, 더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게 있고, 불 끄는 게 있다. 이 세 가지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피부 장벽에 재료가 부족한 분들이 있어요.
네.
나는 아무리 뭘 발라도 피부가 따갑고 뭔가 좀 건조하고 그런 분들이 있어요. 성벽이 아예 그냥 무너져 있어요.
무너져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성벽에 재료가 되는 걸로 계속 발라줘야 돼요. 그래서 성벽을 만들죠. 그런 이제 재생크림이 첫 번째예요. 그래서 그 첫 번째 재생크림을 추천드리는 게 닥터 디퍼런트 재생크림. 성벽의 재료의 역할을 하는 게 닥터 디퍼런트 크림이에요. 그래서 닥터 디퍼런트 크림을 보면요, 113, 뭐 311, 131 이런 크림들이 있어요.
네.
종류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나의 이제 피부 상태에 맞게 바르시면 돼요. 그럼 113이 뭐야? 112도 아니고 1, 2, 3이 뭐냐면 피부 장벽의 재료 역할을 하는 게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이에요. 세콜지라고 해요. 세콜지는 비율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런 거 있죠. 미숫가루 타먹는데 미숫가루는 얼만큼 넣고 설탕은 얼만큼, 이게 비율이 되게 중요해요. 황금 비율이라 그래요. 근데 이제 이 세콜지의 비율이 한 3배가 제일 좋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세라마이드가 3이면 콜레스테롤, 지방산은 1, 1이 들어가는 게 좋고, 만약에 콜레스테롤이 3이면 1, 3, 1이 들어가는 게 좋고, 지방산이 3이면 1, 1, 3이 들어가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 3배의 밸런스를 잘 맞춰서 재생크림을 만들어야지 피부에 강력하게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다. 피부 장벽을 예를 들면 흙으로 만드는데 흙이 있으면 적당한 물도 있어야 되고, 그거를 이제 좀 견고하게 또 만들어줄 수 있는 시멘트 같은 성분도 있어야 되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흙만 많다고 해가지고 피부 장벽이 되지가 않아요.
다 골고루 잘 조화되고 섞였을 때 튼튼한 성벽이 이루어지는 거군요.
맞아요. 그래서 내가 피부가 뭘 발라도 건조해. 그리고 뭘 발라도 뭔가 좀 따갑고 뭐 예민하고 이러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세라마이드가 3, 콜레스테롤 1, 지방산 1, 311 크림을 선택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콜레스테롤 들어봤죠? 콜레스테롤이 지방이잖아요. 콜레스테롤 많으면 안 좋다던데. 혈관이 있으면, 콜레스테롤이 많으면요, 혈관이 막으면서 고지혈증, 심근경색 이런 것들을 유발할 수가 있지만, 피부 장벽에서는요, 이게 어떤 역할을 하냐면 안티에이징 효과를 해요. 그래서 내가 피부가 그렇게 건조하지 않아요. 그리고 내 피부가 그렇게 예민하지 않아요. 지성 피부도 아니에요. 하지만 주름을 개선하고 안티에이징에 좀 관심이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세콜지 성분에서 콜레스테롤이 함량이 많은 131 크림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지방산이 있죠. 지방산은 말 그대로 뭔가 좀 지방 같죠? <laughs> 기름 같죠? 내가 만약에 지성 피부다, 기름기가 많고 근데 좀 피부가 좀 건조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113 크림을 선택하시면 돼요.
근데 직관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뭔가 내가 기름기가 많고 유분이 많으면 지방을 넣으면 오히려 더 안 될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오히려 더 좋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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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얼굴이 좀 기름지다 하시는 분들 있죠. 속건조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얼굴이 기름기가 많다는 거는요, 피부에서 야, 건조해. 내 피부가 건조하니까 기름을 더 많이 만들자. 그래서 피부에 기름을 올리는데 겉은 반지르해요. 하지만 속이 계속 건조하니까 계속 얘는 건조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기름을 더 많이 만듭니다. 그런 경우에 이제 이런 크림을 쓰시면 돼요. 113 크림을 보면은 여기에도 나와 있어요. 지성 피부인 경우에 써라. 보시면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for oil skin이라고 되어 있어요.
아, 그렇네요.
이제 113, 3이 이제 지방산이죠.
네. 거의 뭐 이 재생크림만으로도 그냥 모든 추천이 다 돼버린 것 같은데.
네. 대부분 요거는 이제 해소가 되는 거죠.
원장님도 그걸 좀 즐겨 사용하셨었나 봐요?
옛날에 많이 썼죠. 왜냐면 제가 피부 장벽이 약할 때는요, 뭘 발라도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재료를 공급을 해주거나 혹은 아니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겉은 막 기름기가 많은데 막 옛날에 기름종이로 막 닦고 그랬는데도 엄청 건조하고 그랬거든요. 그런 경우에 이제 이런 크림을 쓰시면 많이 도움이 되죠.
그리고 이제 이거보다 이제 훨씬 더 고가 브랜드인데 스킨스티컬스라고 하는 브랜드가 있어요. 이름이 좀 어렵던데 Triple Lipid라고 하는.
이거는 제가 좀 구해볼까 했는데 진짜 좀 고가고 올리브영 이런 데서 안 팔더라고요.
안 팔아요. 그래서 이거를 왜 추천을 드리냐면 스킨스티컬스는 고가 브랜드이긴 하지만은 원료라든지 이런 성분들도 나름 괜찮아요.
네.
그리고 이제 Triple Lipid라고 하는 성분을 자세히 보시면 2%, 4%, 2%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네.
스킨스티컬스 라인 같은 경우는 나는 노화에 관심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브랜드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콜레스테롤 함량을 높여서 이런 제품들을 출시를 한 거죠. 스킨스티컬스 라인 같은 경우는 Triple Lipid 뿐만 아니라 C 페룰릭이라고 하는 또 제품도 있어요. 그것도 상당히 이제 좀 고가 제품인데 비타민 C하고 E하고 ferulic 성분이 들어간 건데 그것도 이제 항산화 제품이죠. 그런 라인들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제 스킨스티컬스 자체의 브랜드가 노화를 좀 늦추고 싶다, 예, 거기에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하는 고객들을 위한 이제 제품이기 때문에 그런 쪽이 이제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그쪽 라인도 한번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성벽에 우리가 재료들은 공급을 많이 했어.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뭘 해야 될까요? 일단은 불이 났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네네.
불이 났으면 어떻게?
불 꺼야죠, 빨리.
불 꺼야죠.
네.
진정시켜야 돼요. 이건 너무너무 제가 또 좋아하고 추천을 많이 드렸던 라로슈포제 B5 크림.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염증을 또 완화시키고 그리고 피부에 진정 효과가 큰 제품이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판테놀, 비타민 B5죠. 판테놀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마데카소사이드. 우리 옛날에 왜 마데카솔, 호랑이 막 병풀 추출물 얘기 많이 했죠.
네, 병풀 추출물. <laughs>
호랑이가 아파서 어디 풀에 가서 비비니까 거기 상처가 났더라.
네.
그런 것들이 이제 마데카소사이드 성분인데 그런 것들이 좀 들어가 있어요.
또 얘는 또 그렇게 고가 라인은 아니죠.
그렇죠. 얘는 이제 올리브영에서도 팔죠. 그리고 이제 할인할 때 사면은 굉장히 또 괜찮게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는 이제 저는 언제 좀 가끔씩 쓰냐면 제가 좋아하는 이제 스타룩스라고 하는 레이저, 그런 이제 자극적인 레이저를 좀 했을 때 피부 진정시킬 때 이런 재생크림 라인을 써주면 되게 많이 도움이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비슷한 맥락에서 동국제약에서 나오는 마데카 크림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네.
마데카솔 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마데카 크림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진정 효과, 그런 것들을 노릴 수 있는, 불 끌 수 있는 그런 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또 원장님이 아예 만들어버린 게 있잖아요.
이제 기본적인 성벽을 튼튼하게 만들고 불도 안 나고 했으면 그 성벽을 더 튼튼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이제 재생크림 라인들이 있죠. 대표적으로 이제 닥터코스모 크림.
아, 닥터코스모가 좀 그런 역할에 특화되어 있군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크림 안에도 EGF 성분, epidermal growth factor라고 하는 피부 영양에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성분들하고 마데카소사이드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피부 진정 완화시켜주는 그런 성분들도 들어가 있고, 특히 이제 나이아신아마이드, 아데노신 같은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서 안정화된 그런 피부 장벽을 더 튼튼하게 만들어서 성적을 더 올릴 수 있는 그런 성분들이 좀 들어가 있다. 그런 재생크림 라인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재생크림이 복잡하게 생각하실 거 없어요. 성벽이 재료가 부족하면 재료를 먼저 채워주면 되고, 성벽이 불이 나고 있으면 불을 꺼주면 되고, 만약에 안정화된 성벽이 있으면 그 성벽을 이제 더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재생크림 라인이 이제 세 가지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거를 내가 어떻게 볼 수가 있냐. 성벽 제로를 여러분들이 보고 싶으시면은 몇 대 몇 대 몇 이렇게 돼 있는 게 있어요. 숫자가 적혀 있는 거는 아, 저거는 성벽의 제로를 만드는 재생크림이구나. 그리고 뭔가 좀 뭐 B5, 뭐 판테놀, 뭐 시카 이런 것들이, 아, 저거는 성벽에 불을 끄는 역할을 하는 거구나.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이제 영양 성분이 들어가 있고 재생에 도움이 되고 여러 가지 이런 성분들이 또 있다. 아, 저거는 이제 성벽을 더 튼튼하게 만드는 목적이구나. 이거를 이제 잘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오늘 이게 너무 좋은 제품들을 소개시켜줬는데 이 영상 보면서 문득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재생크림을 발라야 되는 사람인가? 혹은 아닌가? 이걸 좀 판단해 볼 수 있는 기준이 있을까요?
일단 가장 중요한 게 내가 아무리 물을 많이 마시고 수분크림을 바르고 있는데도 내 피부가 건조하고 땡기고 뭔가 좀 보습감이 약하다, 그리고 뭔가 좀 트러블이 좀 잘 난다, 염증이 있고 내가 예민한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재생크림 라인이 좀 필요한 거죠.
원장님은 이건 언제 좀 발라요? 몇 번 정도?
저는 매일 발라요. 닥터코스모 크림 같은 경우는 수분크림 대신 그냥 발라버려요. 왜냐면 보습감도 되게 좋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레이저를 했다, 혹은 잠을 못 자고 해서 피부가 예민해졌다 할 때는 염증을 완화시키고 피부를 좀 진정시켜 줄 수 있는 이런 크림들을 바르고, 옛날에는 이런 크림들이 좀 사실 저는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옛날에는 제 성벽 자체에 재료가 많이 부족해가지고. 근데 요즘에는 그런 경우가 사실 잘 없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런 이제 재료가 되는 성분들을 잘 바르고 있지는 않아요.
자기의 상태에 따라서 맞춰서 바르는 게 중요한 거군요.
맞아요.
그 원장님 막 뭐 수분크림 대신에 바른다고 하셨었는데 이거를 그렇게 로션 바르듯이 이걸 대체하면 돼요? 아니면 수분크림도 바르고 얘를 바르고 이런 식으로 또 레이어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닥터 디퍼런트 같은 재료가 되는 성분들은 수분크림 대용으로 바르셔도 되고요. 그리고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주는 이런 닥터코스모 같은 크림도 대용으로 바르셔도 돼요. 근데 이제 염증을 완화시켜주고 피부를 좀 진정시켜주는 크림 같은 경우는 다소 보습력이 약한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수분크림과 함께 사용을 하시는 게 좀 좋습니다.
아, 그럼 좀 그 체감으로 판단해봐도 되겠네요?
그렇죠. 이런 크림들을 발라봤는데 건조하다 하시는 분들은 또 수분크림을 더 추가적으로 발라주시면 되겠죠. 근데 이제 여기서 또 주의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아까 성벽이 있으면 불이 났다고 했잖아요. 근데 너무 큰 불이 났어요. 그럼 소방차 불러야 돼요. 아무리 소화기로 꺼도 안 꺼지는 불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빨리 그냥 소방차를 불러서 진정을 시켜야 되는데, 그게 이제 다 이제 병원들의 역할이죠. 너무 심한 경우에는 반드시 병원에서 약물 치료라든지 진정 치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받으셔야 돼요. 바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이제 바른다고 해가지고 우리 피부 안쪽까지 다 흡수가 되지는 않아요. 피부 장벽 안에서도 기저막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표피하고 진피의 기준을 나눠주는 기저막이 있는데 그 기저막을 다 통과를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진피에 들어가는 영양소 같은 경우는 우리가 마시는 물이라든지 아니면 먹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진피에 다 흡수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먹는 것들도 다 여러분들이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된다.
원장님, 제가 알기로는 콜라겐 먹는 것 좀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자랑 좀 해주세요.
그래서 먹는 것도 다 그만큼 또 중요하기 때문에 이너 뷰티라든지 이런 쪽으로도 관심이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이너 뷰티 제품들도 준비를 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이제 먹는 콜라겐을 아마도 이제 가장 먼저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아마 한 6월달? 6월달 정도에는 아마 나올 것 같아서 근데 저도 계속 먹고 있거든요.
기대되네요.
근데 일단 맛있어. 왜냐면 이게 먹는 콜라겐이 조금 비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맛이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흡수율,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함량, 그리고 이제 다른 이제 성분들, 조합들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한데 일단 맛있어. 일단 맛있으니까 이게 손이 계속 가요.
일단 맛있어. 네.
이게 또 제가 얼마 전부터 먹고 있는 이게 레티놀 제품이거든요. 일단 맛있으니까 손이 가.
맛있어. 손이 계속 가.
먹는 거는 계속 꾸준히 먹어야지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 한두 번 먹는다고 이게 좋아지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계속 손이 가게 만들어야 되고 계속 먹다 보면은 좋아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맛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하긴 홈 케어는 하루 만에 짜잔 되는 게 아니고 꾸준함이 쌓여야 되는데 그러려면 진짜 손이 자주 가게 해야겠네요. 기대됩니다. 나중에 좀 나오면 또 소식도 많이 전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피부 장벽과 어떤 재생크림 라인들을 발라야 되는지, 그리고 재생크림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최대한 설명을 좀 쉽게 드렸는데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재생크림, 피부 장벽 이런 것들이 뭔지 모르시는 많은 지인분들에게 꼭 공유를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